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해피홈즈의 신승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 이동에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총 세 세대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어, 한 세대는 이미 나갔고요. 어, 두 세대가 남았네요. 지하 벙커 주차장에 지상 삼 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육십이 평에 건축 연면적은 오십오 평. 어, 굉장히 넓죠. 계획관리 지역이라 아, 마당을 줄이고 건물 면적을 좀 넓혔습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들어와 있고요. 상하수도 인입에 오폐수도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 구조도 구조지만 어, 전망이 굉장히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이 현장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어, 가보시도록 하시죠. 여기는 벙커 주차장이 있고요. 어, 지상 삼 층짜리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여기는 지하 벙커 주차장인데요. 이렇게 차량, 어, 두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천장에는 오버헤드 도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콘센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수전은 이 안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어, 육 점 구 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long body 차량 가지고 계신 분들도, 어, 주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네. 주차장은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하 벙커 주차장에서요, 두 계단만 올라오면 이런 공간이 나오는데요. 여기는 콘센트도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 와, 정말 탐나는 공간이에요. 저는 여기 제 취미를 위해서 뭐 보드라든가 자전거라든가 아니면 자동차를 위한, 어, 정비방으로 이렇게 쓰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 더욱더 그런 게, 어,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주셨어요. 수전을. 그리고 거울도 이렇게 수전 있는 거울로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어, 소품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나중에 여기다가, 음, 의자 놓고 나야만의 작업실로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창고도 있어요. 창고가 와우, 굉장히 넓고 깊어요. 그리고 층고도 어, 높습니다. 나중에 짐을 넣어두시는 공간으로, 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잡다한 게 지금 많이 이렇게 있는데요. 뭐 싹 치워내면 더 넓어 보일 것 같아요. 네, 이런 창고가 있습니다. 여기는 대문인데요. 이렇게 대문도 있습니다. 손님 오시면 일로 오시고요. 주차장에서, 어, 보조 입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대문을 통해서도, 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되어 있네요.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계단실이 있는데요. 계단도 어, 위아래 조명도 있고요. 여기는 화강암 이렇게 타일을 쓰였어요. 바닥도 그렇고 어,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계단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어, 자, 이렇게 마당이 나오는데요. 마당 보시면 디딤돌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어, 나머지는 잔디 마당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잔디 마당이 굉장히 넓어요. 작지 않은 어, 그런 마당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난간도 이렇게 유리로 해주셨어요. 어, 이 유리, 강화유리. 좀 집이 그래서 더 럭셔리하게 보이죠. 보시면 조경수도 심어져 있고요. 어, 건물 외벽은 천연 라임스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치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수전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수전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나중에 어, 잔디마당 관리하시려면 어, 그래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잔디마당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세대 입구인데요. 어, 도어락은 삼성걸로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강화유리로 이렇게 막아주셨네요. 여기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이게 싫으시면 여기다가 뭐 차단막이나 블라인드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저는 근데 이렇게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개방감이 더 좀 좋아 보여요. 한번 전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에는 신발장이 이렇게 다섯 개 있습니다. 위에 상부장도 있고요, 거울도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서랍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또 보시면 음, 우산 꽂이 이렇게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층층층. 여기도 이렇게 층층층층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괄 스위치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여기는 아마 층층마다 이렇게 일괄 스위치가 있어서 한 번에 어, 켜고 끌 수가 있도록 이렇게 어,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일괄 스위치를. 중문은요, 이렇게 미닫이형 스윙 도어인데요. 이렇게도 열리고 이렇게도 열립니다. 어, 신기하네요. 음, 이런 문이 달렸어요, 중문은. 그리고 들어오시면 바로 어, 일 층에 욕실이 있는데요. 보시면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 거울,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길게. 그리고 여기는 파티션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는데요. 뒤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에 샤워기기, 코너에도 선반을 이렇게 쭉 달아주셨어요.
밑에 물도 잘 빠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길게 배수관을 내주셨네요. 어. 자, 환기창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어, 타일 색깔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욕실에서 나오시면요, 왼쪽에 이렇게 창고 공간이 나오는데요. 어, 여기도 직부등이 달렸고요. 어, 도장 마감을 하셨어요. 여기도 안쪽으로도요, 공간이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어, 수납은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는 거실 주방 일체형인데요. 어, 굉장히 넓어 보여요. 자, 사 점 사 미터에다가 칠 점 팔 미터. 층고는 이 점 육 미터입니다. 보시면 사각으로 이렇게 라인 조명을 해주셔서요. 어, 집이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산뜻해 보이면서 굉장히 넓어 보여요. 테두리까지 라인 조명을 한 번 더 둘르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럭셔리하게 보입니다. 천장이. 그리고 직부등도 이렇게 넣으셨어요. 그리고 보시면 키 큰 장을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수납장이에요. 뭐 깊지는 않지만 그래도 뭔가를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티비, 단자와 콘센트, 그 다음에 이렇게 달렸네요. 나중에 티비를 달 수 있는 아트홀 자리는 이렇게 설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픽스창 설치되어 있고요. 어, 계단으로 올라오시는, 누가 올라오시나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어, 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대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휘센 걸로. 그리고 여기 통큰 창인데요. 어, 지인 거예요. 지, 지인 시스템 창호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인 거 비싸다는 거 아시죠? 어, 지인 시스템 창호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바로 마당으로 나가셔도 돼요. 음. 그리고 여기는 어, 이렇게 파노라마 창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개방감이 좋아요. 저기도 픽스창, 여기는 파노라마 창, 여기는 토큰 창. 어, 전망도 너무 좋습니다. 네, 나중에 직접 오셔서 보시면 좋을 듯 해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열패드도 이렇게 있고, 개별 난방 조절기에 스위치, 콘센트도 굉장히 많아서 콘센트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픽스창 해주셨고요. 여긴 또 환기를 시킬 수 있도록 환기창도 이렇게 설치해 주셨어요.
여기는 다이닝 공간인데요. 어, 이렇게 등을 달아주셨네요. 이렇게 나중에 어, 식탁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여기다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한 십 인용까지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을, 하부장을 만들어 주세요. 콘센트도 있고, 어, 나중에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선반도 만들어 주셨어요. 어, 한, 하나, 둘, 셋, 넷. 네 명이 이렇게 앉으셔도 충분할 공간이 있습니다. 자, 상판은요, 어, 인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음, 밑에 하부장도 굉장히 많죠. 하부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치거 대형 싱크볼의 수전, 그리고 엘리카 후드가 이렇게 달렸는데요. 이게 후드예요. 후드인데 어, 갓등처럼 생겼죠. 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쁘기도 하고요. 자, 밑에 보시면 인덕션 삼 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이쪽도 인덕션 삼 구가 준비되어 있어요. 매립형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하치걸로 어, 똑같은 어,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전이랑. 어, 양쪽에서 음, 설거지, 야채 같이 닦으시면 될 것 같아요. 서랍장도 있고요. 어, 밑에 하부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나중에 식기세척기가 들어올 건데요. 기본 옵션입니다. 기본 옵션이라서 어, 나중에 설치해 주실 거예요. 타일 위에 이렇게 선반을 만들어 주시니까요. 어, 굉장히 심플하면서 굉장히 좀 어, 디자인이 좀 돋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에서도 어, 콘센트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하치걸로 위에 보면 상부장들이 있습니다. 저 위에도 쭉 상부장들이 있어요. 음, 여기 또 타일 하셨고요. 어, 뭐 안에는 뭐 라인 조명 같은 건 없어요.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서랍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밥통자리, 여긴 광파 오븐기, 그 위에도 상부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에도 하부장, 여긴 키 큰 장이 이렇게 있네요. 어, 키 큰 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요. 여기 나중에 어, 김치냉장고, 냉동고가 들어올 건데요. 이거는 기본 옵션이라고 하네요. 기본 옵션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냉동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 여기도 공간이 있는데요. 나중에 세탁기랑 건조기를 여기다가 넣으실 건가요? 어, 그러기에는 수전이 없네요. 어, 여기에 어, 세탁기랑 나중에 건조기는 여기다 놓고요. 여기는 아마 스타일러를 이렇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상부장도 좀 있고요. 여기는 나중에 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보시면 보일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전이 있습니다. 여기 나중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조 싱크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밑에 하부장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상부장. 어, 여기도 매립형 후드가 달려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삼겹살이나 냄새나는 거 어, 여기서 요리하시면 좋을 듯해요. 가스 이 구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있고요. 수전도 있고요. 자, 이쪽 보시면 어, 뒷 마당 나가는 터닝 도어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시스템 창호로. 어, 밖에 비가 많이 왔어요. 어, 이렇게 디딤돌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자갈이네요. 자갈. 나중에 장독대나 이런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다용도실도 보셨고요. 어, 여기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또 설치되어 있어요. 여기 다이닝 공간이라 나중에 식사를 하시면서 어, 시원하게 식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요, 일 층에 방은 없어요. 어, 나는 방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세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세대에서는 일 층에 방도 있습니다. 네, 여기 이 세대는 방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일 층은 다 보셨고요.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계단인데요. 어, 무늬목으로 되어 있고요. 어, 라운드 처리가 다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가 매끌매끌합니다. 벽면은 도장 마감이고요. 어, 여기 조명, 라인 조명이 쭉 들어와 있어서요. 굉장히 좀 럭셔리해 보여요. 어, 깨끗하고 럭셔리하고, 네, 두 가지를 다 잡았네요. 네. 자, 여기 보시면 픽스창에 환기창, 여기도 픽스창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조명이 이렇게 달려 있네요. 어, 자동 조명 이렇게 되어 있고, 강화유리로 이렇게 또 난간을 만들어 주셨네요. 라인 조명. 오, 굉장히 깔끔해요, 집이. 와. 이 층은 이렇게 방이 세 개가 있습니다. 방이 세 개가 있고 욕실은 한 개가 있네요. 벽면 다 도장 마감하셨고요. 어, 여기도 이렇게 장을 짜주셨어요. 오, 뭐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또 이렇게 라인 조명에 지프등을 설치해 주셨고요. 층고가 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이 점 육 미터네요. 어, 밑에 층이랑 똑같습니다. 자, 이 층 욕실인데요. 양변기, 여기 이렇게 세면대, 어, 건식 세면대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 건식 세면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장의 거울, 어, 파티션, 샤워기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타일 색깔은요, 일 층과 똑같아요. 어, 좀 럭셔리한 타일을 쓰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층 어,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첫 번째 방인데요. 오, 여기는 멀바우 목재로 이렇게 책상을 만들어 주셨어요. 어, 책상도 써도 되고, 뭐 화장대로 써도 되고, 위에 보면 상부장도 이렇게 어, 만들어 주셨고요. 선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의자만 놓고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방의 크기는 자, 이 점 팔 미터에다가 삼 점 이 미터. 어, 큰 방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조명이 들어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어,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해주셨네요. 오, 속이 굉장히 깊고 넓어요. 와, 위에도 수납장, 밑에도 수납장, 오, 밑에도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픽스 창에다가 이렇게 진으로 시스템 창을 설치해 주셨어요. 오, 밖에 비가 많이 옵니다. 야, 이렇게 해서, 어, 첫 번째까지 방 보셨고요. 어, 여기 보시면 티비 단자 콘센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도 달렸고요. 네. 그럼 두 번째 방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요, 어, 여기 벽지가 좀 색깔이 틀리네요. 약간 파스타 계통의 그런 벽지를 쓰셨어요. 개별 난방 조절기에 스위치, 콘센트 이렇게 있고, 여기도 이렇게 붙박이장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방마다 붙박이장은 다 있네요. 어, 방마다 붙박이장은 다 있습니다. 위에도 수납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방에 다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럭셔리해 보여요, 집이. 어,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어, 티비 단자에, 어, 콘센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집의 하이라이트죠. 와, 전망이 정말 무지 좋습니다. 이렇게 흐린 날인데도 롯데타워가 여기서 보여요. 우리 집 밑으로 집이 쫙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문을 열고 나가시면요, 어, 여기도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요. 어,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렇게 난간은 강화유리로 해주셨어요. 어, 자, 강화유리 해주셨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크기를 안 재드렸네요. 자, 이 점 구 미터에다가 삼 점 일 미터. 음, 큰 방이에요. 네. 자, 두 번째 방에서 이렇게 나오시면, 음, 어, 여기 방문들은 다 히든 도어로 되어 있어요. 히든 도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벽면과 높이가 똑같아요. 어, 히든 도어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마스터룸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어, 여기는 굉장히 큰 마스터룸인데요. 이야, 넓이가 사 점 칠 미터에다가요 사 점 사 미터. 나중에 여기다가 어, 킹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공간이 남아요. 굉장히 많이. 밑에도 남고 옆으로도 많이 남고. 나중에 안마의자나 이런 것도 같이 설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위에도 보시면, 어, 라인 조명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오, 토큰 창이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시스템 창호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인 걸로. 그래서 열고 나가시면, 자, 마스터룸에서 보는 오, 전망입니다. 야, 구름이 예술적이지 않습니까? 와, 구름 기가 막힙니다. 네, 비가 한번 왔어요. 어, 비가 한번 왔는데, 와, 이런 전망을 가지고 있는 집이에요. 또 이렇게 보시면 위에 포치 공간도 있고요. 수전도 이렇게 있네요. 수전도 이렇게 달리고 강화유리 이렇게 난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어, 시스템 에어컨도 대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넓어요. 마루는 강마루입니다. 아, 마루는 강마루로 시공을 하셨어요. 그리고 드레스룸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여기는 드레스룸 중문인데요. 이렇게 비대칭 양개형 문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어, 여기 미스트 유리에 이렇게 열면 어, 드레스룸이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환기창도 있고요. 근데 이게 싫으시면 붙박이장으로, 어, 붙박이장, 유리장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럭셔리하게. 위에도 라인 조명 들어가 있고요. 직부등이 있고요. 어, 굉장히 환합니다. 굉장히 넓기도 하고요. 드레스룸이.
나중에 여기다가 음, 붙박이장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마스터룸 욕실인데요. 어, 이렇게 문은 포켓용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고요. 자, 양변기에 어, 여기도 선반, 건식 세면대 이렇게 설치되어 있네요. top bowl 형식의 수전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조명 거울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어, 조명 거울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수납장 이렇게 있고 환기창. 그리고 여기는 어, 볼록볼록볼록볼록하게 어, 이런 타일을 쓰셨네요. 자, 근데 여기는 스마트 환풍기까지 달려 있습니다. 위에. 어, 그래서 추우면 이거 트시면 좀 따뜻해져요. 어, 역시 마스터룸은 어, 부스로 되어 있네요. 부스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욕조도 있네요. 그리고 샤워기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 어, 그래도 마스터룸 욕실은 어, 타일도 이렇게 올록볼록한 걸로 해주셨네요. 두 분이 들어가기에는 좀 좁지만 어, 포개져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포개져서 들어가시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여기도 이렇게 코너에 선반을 만들어 주셨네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욕실과 드레스룸을 다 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삼 층으로 올라가 보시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 층은 다 보셨고요. 어, 올라가기 전에 여기는 층마다 이렇게 일괄 소등 스위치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끄시면 이 층은 다 전기가 꺼집니다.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여기 일괄 스위치로. 네. 그럼 이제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도 똑같이 강화유리로 난간을 해주셨고요. 여기도 라인 조명, 어, 여기도 어, 강화유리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어, 라인 조명에. 어, 여기 삼 층 중문인데요. 중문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어, 설치해 주셨어요. 강화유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라인 조명을 굉장히 이쁘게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어, 여기는 도배 마감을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삼 층에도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은 어, 양변기 이렇게 세면대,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장 이렇게 하셨고요. 거울 달아주셨어요. 그리고 파티션에 어, 샤워기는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에 이렇게 수전까지, 코너에도 선반 이렇게 달아주셨고요. 그리고 환기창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오, 삼 층에도 오, 멀티룸에도 이렇게 화장실이 있다는 거. 그리고 옆을 보시면 이렇게 공간이 또 있어요. 나중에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공간입니다. 그죠? 어, 여기다 침대를 이렇게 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어, 라인 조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 굉장히 이쁘죠. 박홍 지붕을 살렸는데요. 박홍 지붕을 따라서 이렇게 라인 조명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요, 이렇게 장들이 다 짜져 있어요. 수납장들이. 오, 이렇게 수납장들이 쭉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수납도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 멀티룸 크기는요, 사 점 오 미터에다가 칠 점 육 미터입니다. 어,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바닥은요, 따로 열선을 처리를 하신 것 같아요. 어, 보일러가 삼 층에는 없으니까 열선으로, 어, 대처를 하셨는데요. 열선이 좋은 점이 한번 키면 바로, 어, 뜨끈뜨끈해집니다, 바닥이. 네, 이렇게, 어, 삼 층 바닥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보조 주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선반 이렇게 해주셨고요. 어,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큰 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 밑에 하부장들도 이렇게 있고요. 보조 싱크대, 이 싱크볼에 수전까지, 콘센트까지 다 있습니다. 여기도 티비를 달 수 있도록 티비 단자랑 콘센트 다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다 달고 나중에 여기서 아이들이 놀거나 아니면 손님들 같이 놀러 오시면, 어, 파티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넓은 테라스가 있어요. 여기도 통큰 창호로 해주셨고요. 시스템 창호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오, 야, 끝내줍니다. 지금 비가 많이 왔지만 그래도 한번 나가 볼게요. 네. 이렇게 테라스로 나오시면 어, 이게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 콘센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포치 공간에는, 어, 오리지널 징크로 이렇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요? 태양광 패널이, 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서, 어, 전기비를, 예, 많이 절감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 난간은 이렇게 강화유리로 설치해 주셨어요. 어, 럭셔리하지 않습니까? 이 강화유리 난간, 음, 되게 럭셔리하게 보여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이런 넓은 전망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리뷰를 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 현장 구조도 구조지만, 어, 전망이 너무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이 현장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신승현 팀장이었고요. 어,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